창세기 일 장 요약 정리. 창세기 일 장은 구약 성서의 첫 번째 장으로 창조 이야기를 다룹니다. 이 장에서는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. 아래는 창세기 일 장의 주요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한 것입니다. 첫째 날 일 오 절 하나님이 빛을 창조하고 빛과 어둠을 구별하였으며 낮과 밤을 만들었습니다. 둘째 날 육 팔 절 하나님이 하늘을 창조하고 물 위와 물 아래를 구별하였으며 하늘을 이루는 하늘 물체를 만들었습니다. 셋째 날 구 십삼 절 하나님이 물에서 뾰족한 땅과 식물을 창조하였습니다. 이때 물과 땅 사이에 거리를 두었습니다. 넷째 날 십사 십구 절 하나님이 태양, 달 및 별들을 창조하여 낮과 밤을 지배하게 하였습니다. 다섯째 날 이십 이십삼 절 하나님이 바다와 하늘의 물고기, 새들을 창조하였습니다. 여섯째 날 이십사 삼십일 절 하나님이 땅에 각종 육생 동물과 사람을 창조하였습니다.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받은 남녀로 창조되었습니다. 하나님이 모든 창조물을 본 후 그것들을 아주 좋다고 평가하였습니다. 이러한 방식으로 창세기 일 장은 하나님의 창조 과정을 기술하며 천지 만물이 그의 뜻에 따라 창조된다는 신앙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.